나는 너네 옆집에 살고 싶다. 아침엔 커피를 두 잔 내려 한 잔 가져다 줄게.
구십 번,
가끔은
구십 번, 구십 번. 넷째.
당첨을 축하드립니다. 십팔 번.
하고 저녁도 나눠 먹고 한산한 밤엔 손잡고 동네 산책도 가고 아 도서관에 책 빌리러 같이 가자. 재밌겠지. 나는 너네 옆집에 살고 싶다.
어, 종교?
조교?
김치전
조, 조교? 조교?
조교?
발, 발 씻겨주는 거?
조?
조교, 조교! 발음, 씨.
아오.
야야야.
먹자. 문을 다 열어서 좋아하는 음악 크게 틀고 예 같이 따라 부르면 재밌겠다 재밌겠지.
여러분, 바스타즈, 아, 다, 아이.
나는 너네.
바스타즈 멤버가 바뀔 수도 있, 있을까요? 다음엔 더 멋있게 해서 나오겠습니다. 블락비로 또 멋있는 모습 보여드려야죠. 그죠 여러분? 블락비는 이제 오랫동안 나오지 않을 거예요.
푹 쉬고 와요.
왜냐면 뻥이거든요. 여러분 활동하는 동안 너무 응원해줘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지금까지 바스타즈였습니다.
사실은 그렇다. 네가 뭔가 조곤조곤 말할 때면 어떻게 되든지 네 가슴에 와락 안기고 싶어. 하지만 이런 내 마음을 말해버렸다가 아 친구로도 남지 못하면 그래서 난 그냥 너네 옆집에 살고 싶다. 매일 네 얼굴이나 보자. 언젠가 내가 없으면 안 될 날에 너의 사랑이 될래. 나는 너네 옆집에 살고 싶다.
하나, 둘, 지금까지 바스타즈였습니다. 안녕 얘들아.